무더운 여름을 맞이하며 국내 가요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6월이 찾아왔습니다. 트로트 가수 차트가 그 어느 때보다 활기를 띠고 있다. 오늘은 이 순위를 소개해드리고 최고의 트로트 가수 탑5를 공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톱스타는 누구인지 알아보자. 좋아하는 가수를 응원해주시고 이 영상을 시청하며 즐거운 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순위 5위는 가수 전유진이 차지했다. 전유진은 최근 활동을 통해 두각을 드러내며 인상적인 경력을 쌓아왔다. 미스트롯이 끝났음에도 그녀의 인기는 줄어들지 않았다. 그녀의 지칠 줄 모르는 노력과 대중의 사랑 덕분에 그녀는 늘 빛난다. 전유진은 다수의 음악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늘 팬들과 인연을 유지하고 있다. 특히 그녀의 라이브 공연은 매진을 기록하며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다. 뛰어난 가창력과 독보적인 퍼포먼스 스타일로 전유진의 무대는 언제나 열정과 감동으로 가득 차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소리뿐 아니라 듣는 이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힘도 가지고 있다. 덕분에 그녀의 음악은 연령을 불문하고 다양한 팬층에게 사랑받고 있다. 이 밖에도 전유진은 자선음악의 밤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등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팬들의 사랑과 지지는 그녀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는 성실함과 겸손함에서도 나온다. 랭키파이 빅데이터 분석 결과 전유진은 6월 넷째 주 6,576점으로 전주 대비 대폭 상승한 미스트롯 참가자 중 트렌드 지수 1위를 기록했다. 남성 팬은 물론 여성 팬, 특히 50대 팬 사이에서 그녀의 인기는 그녀의 음악이 세대를 초월했음을 보여준다. 4위는 가수 이찬원이 차지했다. 이찬원은 최근 두 번째 미니앨범 밝은 찬을 발매하며 트로트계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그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입증했다. 지난 4월 22일 발매된 앨범은 판매량 60만 장을 돌파하며 음악방송 1위를 달성했다. 타이틀곡 길년의 여행을 비롯해 명작 너를 믿어, 꽃날 등 수록곡 모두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이찬원은 이번 앨범 작사, 작곡에 참여함은 물론 프로듀서로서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줬다. 자신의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낸 그의 음악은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번 성공으로 이찬원은 변함없는 인기를 이어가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썼다. 최근에는 6월 4주 별점 투표에서 8만 465표를 얻어 남자 팬 순위 2위에 오르는 등 모두가 듣고 사랑할 수 있는 가수라는 타이틀도 달성했다. 이찬원의 인기가 계속 높아지고 있어 차기작이 더욱 매력적으로 기대된다. 그의 팬들은 매우 열정적이며 항상 그의 모든 활동을 지원합니다. 이는 이찬원이 한국 가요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음을 방증한다.
현재 트로트 가수 순위를 대략적으로 살펴보셨기를 바랍니다. 좋아하는 스타를 계속해서 지원하고 한국 음악 산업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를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최근 가수 황영웅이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열정적인 가창력과 인상적인 퍼포먼스 스타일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최근에는 전국 투어 콘서트 봄날의 고백을 통해 팬들과 특별한 추억을 남겼다. 그의 라이브 퍼포먼스 영상이 공개되자 많은 관심이 모아졌다. 황영웅은 핑크색 의상과 반짝이는 재킷, 넥타이를 착용하고 무대에 등장해 뜨거운 조명 아래에서도 방해받지 않고 잠재력을 마음껏 뽐내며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그의 진심 어린 노력과 열정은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황영웅을 향한 팬들의 사랑과 응원은 점점 깊어지고 있다. 최근에는 유튜브를 통해 전북 투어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을 시리즈로 공개하며 팬들에게 그 시절의 추억을 되새기고 회상할 수 있는 기회를 선사했다. 이로써 황영웅과 팬들의 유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돈독해졌다. 가수 활동 외에도 건강음료 헬스히어로 광고에도 참여, 해당 제품은 네이버 스토어에서 하루 만에 완판되며 인기를 입증했다. 목포 소나무 가족 후원 등 황영웅의 사회활동권 영찬TV와의 공동구매를 통해 팬들의 뜨거운 호응도 받았다. 가수 손태진의 최근 활동도 눈길을 끈다. 조조조가 함께한 무대 영상 블랙커피가 조회수 100만 뷰를 돌파하며 그 인기를 입증했다. 랜디의 음악 예능 프로그램 로즈버닝 유니션 합회에서는 조한조와 함께 블랙커피를 감동적으로 선사했다. 손태진의 애절하면서도 열정적인 보이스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번 공연은 숨겨진 명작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손태진은 트로트 음악의 완성도를 높이며 음악적 역량을 높이 평가받았다. 그의 너의 카톡 사진 뮤직비디오는 열흘 만에 조회수 10만 회를 돌파했고 27일 오전 기준 총 149만 회 재생을 기록했다. 팬들의 댓글은 2만 2천 개를 돌파하며 그를 향한 사랑과 응원을 입증했다. 이번 곡은 조상 세대에 대한 감사와 사과를 표현하는 동시에 듣는 이들에게는 깊은 감동을 선사해 화제를 모았다. 손태진은 독보적인 음악적 재능은 물론 진심과 애정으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쉬운 멜로디가 아닌 위로와 영감을 주는 힘을 갖고 있다. 손태진의 노래를 들으면 듣는 사람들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격려를 받는 듯 따뜻한 위로를 느낀다. 임영웅이 대한민국 트로트계 1위 자리를 확고히 다져왔다. 그의 음악과 봉사활동은 대중의 관심을 끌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2023년 6월 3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Grains of Sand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다. 해당 영상은 현재 조회수 3200만을 돌파하며 꾸준한 인기를 입증하고 있다. 임영웅의 영향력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기부 활동을 통해 자신의 역할을 보여왔다. OST 음원 수익금 전액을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등 그의 사회적 책임감을 엿볼 수 있다. 이는 음악뿐 아니라 지역사회를 위해 살아가는 아티스트의 모습을 부각시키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임영웅의 매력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 중 하나는 2021년 10월 공개된 Runaway 뮤직비디오이다. 2022년 3월 11일 현재 이 뮤직비디오는 조회수 8337만 회를 돌파하며 최고 조회수 기록을 세웠다. 이번 성공은 그의 음악이 단순히 재미를 넘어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임영웅은 멜론 솔로 가수 최초로 누적 온라인 스트리밍 수백억 건을 돌파하는 기록을 세웠다. 이는 그의 음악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이다. 국내 팬들 마음속 1위 자리는 막강한 영향력을 입증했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은 계속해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신기록을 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의 비디오는 고품질의 음악 작품일 뿐만 아니라 예술가의 삶과 열정에 대한 영감을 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는 관객들의 감탄과 지지를 더욱 증폭시킨다. 최근 임영웅은 국내 대표적인 유제품 업체인 매일의 광고에 출연했다. 해당 광고는 공개된 지 40시간 만에 조회수 200만 뷰를 돌파했고 열흘 만에 조회수 1000만 뷰를 돌파하는 등 대중들의 큰 관심을 끌었다. 해당 광고는 임영웅의 일상과 열정적인 순간을 담아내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6월 2일에는 임영웅이 랭킹 톱10에 진입하며 가장 핫한 트로트 가수로 선정됐다. 그의 노고와 노력은 음악 작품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한 긍정적인 공헌을 통해서도 드러납니다. 임영웅은 예술가에게는 재능뿐 아니라 사회적 책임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임영웅의 성공은 그를 향한 팬들의 사랑을 여실히 입증했다. 그는 K-팝 음악계에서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하며 계속해서 탄탄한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 임영웅의 향후 활동에 기대감이 날로 높아지고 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도 잊지 마시고 트로트에 관한 흥미로운 소식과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지와 사랑은 우리가 계속해서 좋은 품질의 제품을 선보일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동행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